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니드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어요? 조금 오랜만에 왔죠? 그동안 뭐 딱히 뭔 일이 있었던 건 아니고 살짝 그냥 아주 살짝 인생 노잼식이랄까? 인생에 살짝 현타가 와가지고 그럴 때는 또 제가 또 쉴 때는 푹 쉬어줘야 되는 <laughs> 타입이라서 그냥 놀았어요. 되게 많이 푹 쉬다가 왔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여행도 잠깐 다녀오고 하면서 이렇게 힐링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되게 간만에 찍는 영상이라서 조금 어색한데 오늘 빨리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조던 종류보다는 아무래도 나이키 중에서는 덩크 종류를 조금 더 좋아하기 때문에 덩크 리뷰를 더 많이 진행을 했는데 오늘은 간만에 조던 제품을 들고 와봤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바로 짜잔! 이 주황색 박스! 이 주황색 박스만 봐도 벌써 무슨 제품인지 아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바로 열어볼게요. 짜잔! 바로 에어조던1 KO 제품입니다. 짠! 이거 저는 실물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예뻐가지고 되게 많이 놀랐어요. 역시 시카고 colorway라 그런지 몰라도 뭔가 딱 봤을 때부터 눈에 확 들어오는 뭐가 있는데 이 제품의 full name이 에어조던1 KO 제품이잖아요. 그래가지고 AJKO라고 불리는데 여기서 KO가 무엇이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AJKO 제품을 저도 처음 보는 거여가지고 어떤 건지 되게 궁금해서 좀 알아봤거든요. 썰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게 썰로밖에 존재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이키에서 공식 입장을 밝힌 적이 아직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뭐 나이키 직원들도 모른다라고 하는데 가장 신뢰도가 있는 썰이 이게 에어조던의 복싱화의 개념이 합쳐져서 그 복싱할 때 이렇게 상대를 넉다운 시키는 거 넉아웃 시킨다고 하죠. 그래서 넉아웃의 약자로 해가지고 KO가 뒤에 붙었다라는 썰이 그나마 제일 조금 신뢰도가 있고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특징이 굉장히 뚜렷한 아이예요. 박스부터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조던1 박스랑 다른 색상이죠. 주황색 색상으로 되어져 있고 정식 명칭은 AJKO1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스타일 코드는 DA9089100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싫어할 수가 없는 colorway잖아요. 그래서 발매 전부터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기다렸고 이게 처음 발매된 제품이 아니라 레트로 되어서 몇 년 만이었지? 7년 만인가? 레트로가 되어가지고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또 옛날에 이 신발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약간 추억을 되살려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저처럼 처음 보는 분들은 이 시카고 colorway지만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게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저렴하게 신기 좋은, 저렴하게 시카고 colorway를 즐기기 좋은 그런 신발이다 이렇게 접근을 많이들 하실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캔버스 소재로 되어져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조던1은 가죽 소재로 되어져 있다면 이 제품은 캔버스 소재로 되어져 있고 중간에 있는 swoosh랑 top 부분이랑 여기 윙 쪽 부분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머지는 다 캔버스 소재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던1 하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름에 신기가 조금 곤란한 게 뭐냐면은 전체적으로 가죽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high top이니까 막 cushioning도 들어가져 있고 여기 이런데 그러니까 너무 덥잖아요. 신기가 굉장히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그나마 가죽보다는 캔버스 소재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름에 신기 그나마 조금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제품도 덥긴 덥겠지만 요만큼 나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굉장히 다른 특징이 뭐냐면 원래는 여기 윙 로고에 에어 조던이라고 적혀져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또 AJKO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윙이 일반 에어 조던 1과 다르게 이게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날개가 펄럭펄럭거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떨어지게 디자인된 게 거의 없는데 조던1 중에서는 이 AJKO 제품은 이렇게 떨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shoelace 보시면은 또 shoelace가 일반 에어 조던이랑 다른데 일반 에어 조던 1은 그냥 가죽에 이렇게 홀이 뽕뽕뽕 뚫려 있다면 얘는 이렇게 링이 같이 박혀져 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일반 에어 조던 1보다 여기 shoelace hole이 하나가 빠져 있어요. 여기 원래 홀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여기 빠져 있는 모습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여기 엉덩이 부분에 원래 이런 동일한 컬러의 가죽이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밋밋하게 약간 밋밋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깨끗하게 화이트로 빠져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뒤축 쪽 보시면은 또 우리가 아는 거랑 다르게 힐 탭 같은 게 붙어져 있다라는 모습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혀 탭에는 나이키 혀 탭이 붙어져 있는데 이게 1986년에 처음 발매를 했었던 제품인데 2010년에 레트로 되었을 때는 여기 혀 탭에 점프맨 로고 탭이 붙어져 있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그 이후로 2014년 그리고 올해 2021년에 레트로 되어서 발매한 모델들에는 나이키 로고로 이렇게 탭이 붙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게 뭐냐면은 midsole 쪽 보시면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빈티지한 컬러감을 띠고 있어요. 흔히들 알고 계시는 세일 컬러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빈티지한 느낌도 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캔버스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더러워질 수 있는 소재잖아요. 사실 가죽에 비해서 가죽은 이렇게 닦으면 그만이기도 한데 사실은 여기는 흘리면은 굉장히 많이 지저분해질 수 있는 신발인데 그거랑 뭔가 맞춰준 건지 모르겠지만 midsole도 그렇고 여기 박힌 스티치도 그렇고 빈티지한 세일 컬러를 띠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outsole 쪽도 보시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어 조던 1과 Outsole이 다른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outsole은 나이키 반달이라는 신발에서 가지고 온 outsole이라고 합니다. 뭔가 생긴 거는 에어 조던 1처럼 생겼는데 에어 조던 1이 아닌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약간 낯설면서 친근한 느낌? 근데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캔버스 소재랑 가죽이 믹스 매치 된 것도 너무 귀엽고 너무 예쁘고 신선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여분끈, 여분 shoelace는 흰 끈이랑 빨간 끈 이렇게 두 가지가 추가로 들어져 있는데 검정끈이 아무래도 제일 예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인솔 쪽 보시면은 나이키 에어가 아니라 나이키 로고가 들어가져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여기 안쪽 보시면은 사이즈랑 2011 08XC라고 넘버링이 되어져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숫자지? 무슨 숫자일까? 여러분들은 이 ajko 제품들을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나는 완벽한 조던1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분들의 시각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예쁜 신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colorway가 너무나 치트키 컬러인 시카고 colorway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생각보다 resell가가 낮아서 놀랬던 그런 제품? 이게 resell가가 진짜 지금 다 무슨 20만 원 초반대예요. 중반까지도 잘 안 가고 20만 원 초반대의 신발이니까 정가가 16만 9천 원인데 resell가가 20만 원 초반대니까 거의 프리미엄이 많이 안 붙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가격이라서 진짜 저렴하게 시카고 colorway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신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 colorway 신발 하나도 없으신 분들은 보급형으로 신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은데, 난 예쁜 것 같은데. 사이즈감은 에어 조던 1이랑 거의 동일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가죽 소재보다는 캔버스 소재 특성상, 그냥 이거는 단순히 소재 특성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가죽보다는 살짝 그런 조임이라든지 압박감이 덜할 것 같다라는 느낌은 드는데 그래도 하의 제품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조던1 사이즈랑 동일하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현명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컬러고 그만큼 많은 분들이 착용을 많이 하시는 colorway이기 때문에 코디하기는 많이 어렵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데님류에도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뭐 슬랙스나 그냥 일반 면바지에도 그냥 우리 조던1 신는 것처럼 되게 무난무난하게 많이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리고 여기 toe box도 흰색이기 때문에 또 toe box 흰색인 게 조금 코디할 때 좀 편하기도 하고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toe box가 검정인 신발보다는 이렇게 밝은 톤을 띠고 있는 게 코디할 때 더 쉽더라고요. 자주 신는 신발들만 여기 조금 아끼고 자주 신는 것들만 여기다가 꺼내놨는데 확실히 toe box가 블랙인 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여찌저찌 됐든 그만큼 조금 코디하기 무난할 것 같다. 대신 캔버스 소재이기 때문에 오염 관리는 잘 해주셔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렇게 에어조던1 KO 제품에 대한 간단한 리뷰를 진행을 해보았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그리고 댓글에 뭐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자유롭게 달아주셔도 좋고요. 아무 말 대잔치 해주셔도 좋고요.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